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재밌는 호텔을 갈 겁니다. 아주 재밌는 호텔을 갈 겁니다. 아주 재밌겠죠? 아주 재밌겠다. 어? 안에 떠 있어요. 가기 싫어. 아, 내려, 아, 재미없어 보여. 재미없어 보여. 아, 제발, 제발. 재미없어 보여. 재미없어 보여. 재미없어, 재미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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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는 강제로 끌려왔고요. Hello, hello. I need a room. 안녕하세요. 글로벌 호텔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201번 방. 왜 안 집어져? 됐다. 여기에 402를 더하면 아주 좋은 추억이 난답니다. 201번 방이니까 2층에 있겠다. 완벽한 추리. 오, 오, 좋아. 오, 나 오늘 너랑 함께 잘 거야. 눕는 모션도 있네. 오, 거울도 있어. 뿌드득 뿌드득 끽. 이거 지금 시간 보니까 나 이거 제가 한숨 잔다고 밤이 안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한숨 잔다고 밤이 되지가 않는 그런 아주 너무 아침이에요. 아침이야 그냥 맑아요. 하늘이 밝아요 너무. 이거 절대 한숨 잔다고 밤이 되지 않는 그런 밝은 밤입니다. 아! 나 왜 깼지? 친구는 어디 갔지? 나 왜 깼지? 그냥 다시 자야지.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Proceed calmly to the
아! 뭐야? 무슨 일이야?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뭐야? 얘들아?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
빨리 와.
Do not use the elevators, use stairwells.
뭐야? 빨리 와.
Attention, please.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
고양아, 내가 지켜줄게. 내가 잘 지켜줄게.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 Do not use the elevators, use stairwells where necessary.
이런 눈보라로 이 건물 탈출할 수 없어요. 그냥 이거 끼익 하고 발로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계단이 손상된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타지 않으면 다시 더 올라갈 수 없어요.
올라가자. 어? 뭐, 그거 봤어요? 못 봤어. 못 봤어. 좋아, 이 상황 너무 위험해. 함께 있어야 해요. 오, 내 방이다. 201번 방. 내 방이야. 아, 얘들아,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내 방으로 가자. 예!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내 방으로 가자. 내 방. 여기야. 내 방이야. 안 가야지. 응, 가. 얘들아, 가자. 여기 내 침대야. 땀 냄새 나게 하지 마라. 이거 야구 그 선수 옷 아니야? 그 땀 냄새 나. 땀 냄새 나. 아, 너도 땀 냄새 나. 넌 레고 냄새 나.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방금 방으로 들어오시는 길에 출구를 늘려고 있었어요. 경보가 울렸던 것 같아요. 무슨 일인지 아세요? 히히, 좋아. 이 호텔에 무시무시한 몬스터가 배를 타고 있었어요? 있어요? 배를 탔다고? 그걸 어떻게 알았어? 지금 희한한 놈들을 찾고 있지 않아요. 우리 모두 피곤하고 우리 가족은 힘든 캠핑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졸려. 으, 이, 에, 이히. 저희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녕. 티건 57. 고양이 냄새나. 가. <laughs> 이거 우리 방이야. 내 방이야. 솔직히 한 주인은 여기 호텔 나갔고, 호텔 나간 곳에서 또 나갔고, 뭘 하는지 알아야 돼. 그 몬스터가 숨어 있어요. 여기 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가자. 구출을 요청할 수 있어요. 가자. 뭐 좀 빨개. 뭐야? 이상해. 어떤 걸? 고장 나야 해요. 고장 나야 한다고? 꼭 고장이 나야 한다고? 나 점프매드는 자신 있지.
누가 계속 아파하는데? 괜찮니 얘들아? 이 홀의 바닥은 저주 받았다고 했잖아. 저주 받았다고. 저주 받았다고 했잖아. 얘들아 빨리 와. 내가 1등이다. 얘들이 많이 아픈데? 얘는 하나도 안 아프고, 두 명 하나도 안 아프고. 헉, 죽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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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죽었어요. 참 죽어있어. 와, 이거는 구조를 요청해야 돼. 여기서 나가요. 도망가. 뛰어. 아, 얘도 하나 써줘야지. 유유. 얘들아, 해내야 돼. 빨리 밑으로 내려가서 전화 좀 하자. 이게 뭐냐고. 호텔 왜 온 거냐고. 한 명 없는데? 얘 뭐야? 어딘? 고양아 괜찮니? 내가 눌렀다. <laughs> 얘 두 명이 피가 만땅이거든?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뭐야? 이거 뭐야? 눈 뭐야? 아까 나갔어야 되는데. 헬리코 가자고! 역시 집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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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뭐야? 아, 얘구나. 얘구나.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얘들아? 뭐야? 위에 출구 있다. 위에 출구가 있어. 100%야. 이거는 100%야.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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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갑시다. 노래 뭔데? 빨리 빨리. 계단 안 돼. 아, 안 돼. 왜 뚜껑? 안 돼. 안 돼. 이 네 개 중에 하나야. 여기가 열리거나 아니면 계단을 갈 수 있거나 아니면 맨홀 중에 맨홀 갈 수 있거나 아니면 환풍구를 갈 수 있거나. 내가 제일 안 괜찮아. 그렇네. 환기교. 가자. 아, 나 따라오지 마.
튀어.
뚝배기.
애초에 여기가 아니었다. 왜 내가 대장이냐고?
뚝배기.
아파. 어! 어, 나왔다! 어! 어! <gasps> 어, 노. 너도 왜 죽으려 하니? 이런, 망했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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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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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왜 내 쪽이야? 왜, 무서워. 아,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아파, 아파, 아파. 피해, 피해, 피해. 피했다. 부스트 뭔데? 나 쟤 죽을 것 같은데? 괜찮니? 내가 제일 안 아파. 아, 너희들 피가 왜 이렇게 없니? 나한테 쏘지 마. 나만 아니면 돼. 쟤 어떻게 안 죽었지? 죽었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안 죽은 게 다행이지. 안 죽은 게 다행이지. 죽었다! 왜 내 쪽이야?
뚝배기.
안 돼, 아파, 아파. 괜찮니? 죽었어! 왜 죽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니들 목까지 대신 살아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뭐야. 여기서 나가. 빨리 나가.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빨리 도망가, 도망가. 로비로, 방으로 돌아가서. 로비로 이동은 못한다. 아, 로비로 이동해야지. 방으로 가면 구조 작업을 할 수 없어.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철수요. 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저희와 함께하면 안전합니다. 와, 일단 다행이야. 우리 도와줘서 고마워요. 무슨 일이 있었든 간에. 와, 괜찮아요. 지금 눈보라부터 안전하게 대피해줘요. 감사합니다. 와, 일출이 오면 눈이 녹아내릴 것 캠핑 여행을 떠나요. 나중에 봐요. 와, 그럼 내가 캠핑 게임을 또 해야 된다는 뜻이네? 끝났다. 이거 뭔가 트라우마, 이색 트라우마 걸릴 것 같아. 그럼 모두 안녕. 끝. 끝.